위클리 건강 캠페인.
여기서 듣고 저기서 듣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건강 상식과 정보 중엔 잘못 알고 있거나 사실과 다른 경우가 있죠. 아리송한 건강 상식은 제대로 짚고 넘어가 봐야겠죠. 원장님, 약손이라는 말이 있어요.
네.
저도 어렸을 때 엄마나 할머니가 제 배를 눌러주면서 엄마 손은 약손 이러면은 좀 나아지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약손이 정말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배 아플 때 약손이 효과가 있나요?
어, 효과 있죠. 예.
어, 그렇군요.
저도 환자분들한테 많이 들어요.
엄마 손은 약손.
예.
<laughs> 그렇군요.
<laughs> 제가, 제가 이렇게 만져드리면은, 어, 덜 아프다고.
아, 선생님 손은 약손 이렇게요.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제가 또 손이 이렇게 약간 도톰해요. 그래서 만, 이렇게 주물러 드리면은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어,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이게 왜 제 말씀 드리냐면은 우리가 우리 몸에 어떤 통증이 있을 때요.
음. 네.
거기를 일단 문질러 주거나 쓰다듬어 주면요.
어.
일단 자극이 가해지죠.
네.
예, 피부를 통해서 자극이 가해지고 근육으로도 전달되고 그리고 뇌신경으로 이완이 또 됩니다.
음.
어떤 자극을 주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종아리에 뭉쳐있는 여성분들이 있거든요.
어. 네.
발이나. 거기를 잘 주물러 주면요. 그 여성분들이 잠드는 경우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자극을 주거나 문질러 주거나 마사지를 할 때 뇌신경이 이완이 돼요. 그러면서 몸이 이완되고 그러니까 잠이 온다.
어.
그러니까 편안하게 배가 아프다가도 아이가 배가 아프다가 아픈 상황에서도 엄마가 배를 살살 만져주면 울다가도 배 아픈 게 가라앉아 잠들죠.
잠이 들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잠이 드는 자극을 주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아픈 데를 일단 주물러 주거나 문질러 주기만 해도 음. 우리 몸은 좋아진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종아리에 뭉쳐있다.
어, 그렇,
거기를 문질러 주거나 주물러 주거나 아니면 병으로 굴려도 되고요. 어깨가 뭉쳐있고 목이 결린다. 거기도 마찬가지로 주물러 주고 결리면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좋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주물러주고. 음.
그러니까 엄마 손 약손이란 게 의학적으로도 맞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 사람 간의 그, 그러니까 텔레파시라고 하죠.
음.
일종의 이렇게 통하는 거죠.
어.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통하니까 접촉을 통해서 이티처럼, 예, 그거 자체로도 <laughs> 그거 자체로도 일단 좋아지는 거예요.
어. 네. <laughs> 그렇군요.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
그렇죠.
나한테 이렇게 손을 대주면서 문질러 주는 거는 아, 이 사람이 나를 긍휼히 여기고 아껴주는구나라는 그, 예, 그것만으로 터치만으로도 그 마음이 느껴지니까 낫는 거예요.
음. 마음을 준다는 거 느껴지거든요. 어, 그렇군요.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 플라시보 효과 아닌가요?
어, 그럼요. 플라시보 효과가 있죠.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네.
아, 오늘 원장님께서 위클리 건강 캠페인 자세히 말씀해 주셨습니다.